모든 것은 끊임없이 변하고 있다. 우연하게 발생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으며 모든 변화는 결과를 생산하는 원인을 가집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다시 원인과 결과의 끝없는 고리를 만들면서 또 다른 변화의 원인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법칙도 분명하게 될 것입니다. 즉 원인이 있기 때문에 결과가 있을 것이며 씨앗이 있기 때문에 결실이 있을 것이라는 자연의 법칙입니다. 자연은 어느 특정한 대상에게 더 친절하지도 잔인하지도 않습니다. 그것은 정해진 법칙에 따라 작용할 뿐입니다. 자연은 단지 각 씨앗의 본성을 드러내도록 도움을 줄 뿐입니다. 만약 달콤한 씨앗을 심는다면 결실도 달콤할 것이고 쓴맛의 씨앗을 심는다면 결실도 쓴맛일 것입니다. 씨앗이 있기 때문에 결실이 있는 것처럼 행위가 있기 때문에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달콤한 결실을 얻기 원하면서 추수기에는 매우 깨어있으나 진작 씨앗을 뿌리는 동안은 매우 부주의하게 쓴 씨앗들을 심는다는 사실입니다. 만약 우리가 달콤한 과일을 원한다면 우리는 그에 적절한 씨앗을 심어야만 합니다. 기적이 일어나도록 기도하거나 바라는 것은 단지 자기 기만일 뿐입니다. 우리는 자연의 법칙을 이해해야만 하고 그에 따라서 살아야만 합니다. 우리는 자신의 행위들에 대해서 주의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들은 우리가 받을 단맛이나 쓴맛의 성질을 가진 씨앗들이기 때문입니다.